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오늘은 행복한 토요일입니다. 이 토요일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힘있게 살아가기를 기대합니다. 오늘부터는 계속해서 누가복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부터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오느냐고 물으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을 하셨다. 하나님의 나라는 눈으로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오지 않는다. 또 보아라, 여기에 있다 또는 저기에 있다 하고 말할 수도 없다. 보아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인자의 날들 가운데서 단 하루라도 보고 싶어 할 때가 오겠으나 보지 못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더러 말하기를 보아라, 저기에 계신다 또는 보아라, 여기에 계신다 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따라 나서지도 말고 찾아다니지도 말아라. 마치 번개가 하늘 이 끝에서 번쩍하여 하늘 저 끝까지 비치는 것처럼 인자도 자기의 날에 그러할 것이다. 그러나 그는 먼저 많은 고난을 겪어야 하고 이 세대에게 버림을 받아야 한다. 노아의 시대에 일이 벌어진 것과 같이 인자의 날에도 그러할 것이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하였는데 마침내 홍수가 나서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롯 시대에도 그와 같은 일이 벌어졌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나무를 심고 집을 짓고 하였는데 롯이 소돔에서 떠나던 날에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쏟아져 내려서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그러할 것이다. 그날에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자기 물건들이 집 안에 있더라도 그것들을 꺼내려고 내려가지 말아라. 또한 들에 있는 사람도 집으로 돌아가지 말아라. 롯의 아내를 기억하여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목숨을 잃는 사람은 보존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날 밤에 두 사람이 한 잠자리에 누워있을 터이나 한 사람은 데려가고 다른 한 사람은 버려둘 것이다. 또 두 여자가 함께 맷돌질을 하고 있을 터이나 한 사람은 데려가고 다른 한 사람은 버려둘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어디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주검이 있는 곳에는 또한 독수리들이 모여들 것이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함입니다. 보이지 않는 천국, 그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희생을 하고 또 헌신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호와 증인은 이 땅에 지상낙원을 세우고 신천지는 새하늘과 새 땅을 이 대한민국에 세운다라고 거짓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러한 곳이 아닙니다. 우리가 들어갈 새하늘과 새 땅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는 곳입니다. 우리가 들어갈 그곳을 예수님께서 다 준비하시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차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예수님 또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지배하시고 통치하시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지배를 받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달라고 기도하라고 예수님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최대의 관심사는 언제 이 땅에 종말이 오느냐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그래서 예수님께 물어봤던 것입니다. 어느 때가 종말의 때입니까? 그날이 오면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가 여기에 계신다, 저기에 계신다 하며 미혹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결코 그들을 따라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 끝날이 왔으니 나를 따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 심판이 왔으니 나를 따라서 이 땅을 떠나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은 쫓아다니지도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심판의 주로 다시 오실 때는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고 또 롯의 때와 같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노아의 때에 노아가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했지만 그들은 그 경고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는 일에 육신과 시간을 다 썼습니다. 그러다가 그들이 알지 못하는 때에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롯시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불과 유황으로 멸망시키신다라고 말씀했지만 그들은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나무를 심고 집을 짓는 일에 열중을 했습니다. 롯이 소돔을 떠나는 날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떨어져서 그들을 다 불태워 죽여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저 일상에 매여 살아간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땅 투기를 하고 부동산 투기를 해서 재산을 늘리는 일에 사람들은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악착같이 살아갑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그들은 죽을 힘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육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육신 따라 살아가는 인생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도 노아의 때와 같이 롯의 때와 같이 그들은 모두가 멸망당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열리시길 바랍니다. 전 세계 코로나가 확산되는 것, 전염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또 지구 온난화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미얀마에서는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서 수많은 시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전쟁과 테러와 전염병과 지진과 기상변화가 왜 일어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가 되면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이 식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불법이 성하고 수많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미혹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났습니다. 믿음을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지막 때임을 깨달으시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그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인자가 오는 날이 되면 지붕에 있는 자들은 물건을 가지러 집 안으로 들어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들에 있는 사람도 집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은 뒤돌아보는 것이 아닙니다. 앞만 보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롯의 아내는 뒤돌아보다가 결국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목숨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서 목숨을 보존하기 위해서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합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무엇을 위해서 공부를 하고 무엇을 위해서 돈을 벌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 계획이 무엇입니까? 내가 아무리 모든 것들을 이 땅에서 다 준비했다 할지라도 인자가 오는 그날이 되면 이 땅의 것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목숨을 보존하려고 애썼던 사람들은 모든 것을 잃어버릴 것이고 목숨을 잃어버리는 사람은 보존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우리가 영혼의 때를 준비해야 됩니다. 두 사람이 한 자리에서 잠을 자더라도 한 사람은 들림을 받을 것이고 한 사람은 그대로 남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맷돌을 갈더라도 한 사람은 들림을 받고 한 사람은 그대로 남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최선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다 내팽개치고 교회 나와서 기도하라는 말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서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 잃어버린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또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 떼들이 모여든다는 것처럼 영적으로 죽어버린 시체들 가운데는 악한 영들이 달려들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작은 믿음마저도 다 빼앗아가 버릴 것입니다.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더욱더 깨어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다하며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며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